안녕하세요. 주간증시입니다. 이제 시월 마지막 주 십일월 준비하겠죠. 약간 십일월 일정 중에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에이펙 정상회담이 있는데 시장에서는 약간 뭐 정치적 이해관계 속에서 이렇게 미중 정상회담으로 연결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었고, 마침 또 지금 현재 왕이 외교부장이라든지 미국 블링컨 국무장관이 약간은 지금 주말에 많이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중 정상회담 쪽으로 한 삼 주 정도 남았는데 가닥이 잡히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내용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 같이 이 타이틀 한번 그려봤고, 다음 주를 바라보는 관점에서 일단 악재에 대한 내성이란 부분하고 여전히 진행 중인 중동 불안 이야기를 같이 아마 시장에 품고 갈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게 조금 큰데 과연 이게 직접적으로 뭐 증시에서 바로 와닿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건데, 어쨌든 미국에서 지금 왕이 외교부장과 블링컨 국무장관이 만났고 지난 이십육일 칠일 날, 그리고 어, 시진핑이 거의 뭐 십일월 달에 미국으로 가는 그림인데, 작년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지이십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또 약간 회담이 좀 있었죠. 그때 이제 시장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만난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거지 않지만 이제 공통, 어, 공동에 대한 인식 부분이죠. 컨센서스라는 건데, 뭐 가장 첨예한 게 사실 이것저것 만났을 경우에 갑자기 미중 무역 분쟁이 완화된다든지 그런 건 아니겠죠. 일단은 중국과 대만 문제에 있어서 또 미국이 또 대만으로 또 계속 전, 무기를 팔고 있으니까 어쨌든 미국과 대만 문제, 아니, 중국과 대만 문제, 또 북한 이슈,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우크라이나 관련, 여기에 플러스 알파 중동 외교 안보 관련 이런 것 자체가 된 공동의 인식으로 갈 수 있는, 어쨌든 회담을 한다는 것 자체는 어, 아직 완벽하게 뭐 시진핑이 또 중간에 엎어질 수 있긴 있습니다만은 현재 상태 놓고 봤을 땐 또 이 흐름 자체는 그래도 정치 관점에서는 크게 어, 부담보다는 어차피 여기서 엎어진다고 해서 크게 달라질 건 없어요. 하지만 정말 정상회담으로 갔을 경우에는 또 작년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있었던 발리 회담의 후속으로 어느 정도 정세 불안, 사실 이게 주시장과 뭐 관련이 있을까 합니다만은 관련이 <laughs> 보이지 않지만 있겠죠. 만난다고 해서 갑자기 엔비디아의 반도체가 중국으로 들어가지 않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정치라는 거는 사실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당장 미중 정상회담의 미팅 자체가 정치에 와닿진 않겠습니다만 이러한 재료 자체도 불안한 투심에는 조금 잡아줄지 않을까 보겠고, 증시가 여전히 지난주 많이 밀렸죠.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도 글쎄요, 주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지금 전주에 한 코스피가 삼 점 오 퍼센트, 지난주도 한 삼 퍼센트, 주간 기준으로 놓고 보면 대략 삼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뭐 어떻게 보면 구월 잠깐 시월 반등해서 거의 지난 일주일과 이번 이 주일의 흐름 같은 경우는 지수만 놓고 보면 한 이백 포인트 정도였는데 종목은 거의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좀 급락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고, 우리만 그렇게 된 건 아니고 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침 실적쇼도 나왔는데 나스닥도 어느새 이제 만 삼천 선도 이탈을 해 있고, 또 주말 같은 경우는 이 유가도 최근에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만 이는 현재 유가고, 어, 다우도 좀 많이 밀렸어요. 다우는 상대적으로 삼십 종목인데 조금 버티지 않을까 봤는데 약간 보니까 실적 발표에서는 뭐 애플 같은 주가는 사실 다우 종목이면서 잘 잡아주는데 이제 쉐보론이란 또 유가 기업이 있습니다. 예, 요런 기업들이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빠지다 보니까 사실 이건 뭐 크게 우리한테 중요하진 않는데, 아, 중요한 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런 거 대부분이 마디 지수를 좀 이탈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바닥인지는 알 수 없는 상태로 우리가 지난주를 겪고 왔는데, 이제 다음 주를 바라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일정상으로는 이제 월말 월초기 때문에, 어, 많이 월말 월초에 나오는 게 미국과 중국의 어, 제조업 지수죠. 제조업이나 서비스업 지수인데 중국은 조금은 개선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 차이신도 십일월 일일 오십 점 육에서 오십 점 팔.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중요한 게 미국의 금리 발표겠죠. 근데 금리는 아마 거의 동결이 우위예요. 동결이 우위. 뭐 십일월이니까 점도표 발표는 안 나오고 기자회견 나올 건데, 워낙 최근에 파월 의장의 발언 자체도 계속 조금 <clears throat> 비둘기도 아니고 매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나 파월 의장의 회의 이후의 결과는 글쎄요, 큰 변동을 가져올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연준의 어떤 데이터에 의존하는 흐름 자체가 지표가 조금 잘 나오면 국채금리 오르고 조금 나쁘면 또 경기 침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어느 때 했다 보다 오히려 십이월 달 이제 미국의 금리 발표와 아, 그때도 동결할지, 그쵸? 또 인상이라고 했으니까 인상할지, 그리고 또 하나 보는 게 이제 점도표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 년에 네 번 찍으니까 그게 또 변화할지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십일월 달 미국의 금리 결정도 지난 시월 달 제가 볼 때 구월 달처럼 동결하지 않을까 그리 전망이 좀 지배적인데, 이제 동결의 내용보다는 최근에 가장 이제 부담이 됐던 게 바로 이거죠. 아, 우리가 보면 채권금리인데 일주일 동안 미국의 채권금리가 사실 등락은 많이 보였어요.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그렇다고 오 퍼센트로 확 넘어가는 것도 아니고 십 년물입니다. 약간 안정화되고, 안정화된다는 표현은 좀 그런가요? 어느 정도 약간 내성도 다졌지 않나 생각도 잠깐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놓고 보면 또 다음 주 증시가 많이 빠진 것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을 논할 수 있지 않나 보겠고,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악재의 내성이라고 한번 다져본 거고, 중동 불안이란 건 뭐냐면 뭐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습이라든지 인질 문제라든지 또 지난 금요일날 어, 레바논, 네, 레바논이죠. 미국이 공습한다든지 그런 이슈가 계속 나옵니다. 그게 회담 하나로 이제 해결될 건 아닙니다만은 어느 정도 중동 불안이 있는데, 우리가 시장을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도 약간은 그러면 원자재라고 이야기하는 원자재의 가격 자체가 아직까지는 유가 많이 튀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중동 이슈 같으면 유가가 튀었으면 벌써 튀어야 됐거든요. 물론 이제 나중에 어떻게 오일이 또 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일 관점에서 이렇게 구십 달러 미만에서 지금 벌써 시월 칠일 정도로 추정을 하니까 벌써 한 삼 주 정도가 됐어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 간의 전쟁 자체가. 근데 유가는 이제 경기 둔화라든지 수요 이슈를 누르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뭐 실제로 놓고 보면 중동 이슈에 심리적인 이슈는 있으면서 뭐 정치에서 까짝까짝 움직이는 건 없잖아 있는데, 뭐 아니 예를 들어서 천연가스 가격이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주간 기준 놓고 보면 크게 일주일 동안 움직인 게 없어요. 일 퍼센트 정도 움직였으니까. 그럴 때 놓고 보면 의외로 요 중동 불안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좀 내성을 다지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실적으로 갈 건데, 이제 큰 실적 발표는 다 했죠. 요 표는 하면서 월, 화, 수, 목, 금인데, 미국도 실적 발표해서 우리나라 영향을 좀 줄만한 게 뭐 에이엠디 정도는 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이니까 한국 수요일 정도 발표될 거고요. 나머지 뭐 화이자나 암젠, 캐터필라 같은 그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 또 미국에서 이제 애플 정도는 있습니다. 애플은 이제 금요일날 우리 장에 반영이 될 거예요. 예, 애플도 근데 어떻게 보게 되면 어, 그렇게 컨센서스를 그렇게 명확하게 밝히질 않으니까 앞으로 어떨 것이다에 대해서 그렇게 애플은 제가 보니까 엄포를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 항상 <laughs> 알아서 잘 가니까 이게 약간 성장 주면서 약간 안정적인 주식이 있다 보니까 사실 애플 같은 경우는 큰 뭐라고 할까 그런 거죠. 든든한 거지. 애플의 실적 발표가 시장에 물을 막 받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엔비디아나 이런 기업들은 뭐 실적 발표하고 할 때마다 엄청나게 변동성을 가져옵니다. 뭐 포드도 마찬가지였죠. 자동차 요새 전기차 민감, 민감하니까 지난주 막 그 주말에 포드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도 나빴는데 연간 가이던스 발표 안, 안 한다고 하니까 그냥 패대기를 찍거든요. 근데 애플은 그 정도 변동성은 아니에요. 예, 조금 약간 시가총액 삼조 달러, 지금 삼조 달러는 좀 안 됩니다. 백구십 달러 칠십 센트를 넘어가야 삼조 달러인데 위험을 잘 보여주고 있지 않나 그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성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 이야기인데, 우리나라 장은 어쨌든 간에 지금 지수 구성에서 딴 것도 있습니다만은 가만히 보시면 삼성전자도 다음 주 실적 발표 있는데 뭐 여기 지금 크게 움직임 없어요. 거의 애플 정도의 수준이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지금 약간은 뭐 그렇게 뭐 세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막 혁기적으로 돌릴 가능성도 현재로서는 없어 보이고, 왜냐하면 큰 애들은 다 실적 발표를 했어요. <laughs> 다음 실적 발표도 덩치 큰 테크주들은. 그리고 지난주 보면 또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자동차도 또 갑자기 좀 많이 밀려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들이 기대가지고 자동차나 반도체나 이렇게 해서 올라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섹터가 내려간다는 그런 논리보다 이 섹터들이 원래 시장 현대차인데요. 실적 발표되기 전에 강했었는데 시장 무너지면서 같이 무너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친구들은 조금 애매해요. 그럼 이거보다 먼저 민감하게 반응한 게 물론 얘네들도 마찬가지죠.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어 약간 이제 다 대부분 다 같이 빠졌는데, 그 다음에 엘지엔솔도 마찬가지고.
아, 그쵸. 마찬가지고 또 이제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인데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은 잠깐 멈춰봤어요. 근데 이제 오늘 어떤 이야기를 마무리 지을까 그러냐면 요것도 악재잖아요. 사실 배터리 관련주가 최근에 많이 내려온 거는 뭐 다른 유월달 이후부터 많이 내려, 다른 것도 많이 내려왔죠. 근데 이제 실적 시즌 전부터 배터리 뭐 리튬이라든지 니켈이라든지 코발트라든지 이런 가격 자체가 작년 대비해서 리튬만 보더라도 뭐 작년 대비해서 어, 킬로그램당 한 오백사십칠 위안 하다가 지금 백오십칠 위안이고, 니켈도 뭐 톤당 한 얼마입니까 이게? 어, 오만 달러 정도 하다가 지금 뭐 이만 달러가 안 하고, 코발트, 예, 코발트는 사실 <clears throat> 약간 변동이 커서 잘 체크는 안 하는데 코발트 너무 비싸가지고 뺄라 그러잖아요. 어쨌든 간에. 근데 시장에서는 이게 우리가 원자재가 매입 단가고 판매, 지금 그 배터리주들의 실적이 나쁜 거는 원가가 이렇게 일 년 전에 매입한 건 엄청 비싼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원가는 원가대로 비싸고 지금 사는 것도 나중에 판가될 거니까. 그리고 판매 단가는 판매 단가대로 뭐 내려갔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시차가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실적은 나쁘고. 근데 이제 앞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한편으로는 요 리튬 가격이나 원자재 가격이 브이자 반등이 나오는 데 시간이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가격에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걸린다고 한다면 한 가지 기대할 수 있는 건 수요단에 대한 회복입니다. 그죠? 수요단. 수요단이라는 건 이제 실제적으로 뭐 이것도 좀 하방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사둔 원가들은 한편으로 놓고 보면 해석의 차이인데 지금 배터리 소재들의 실적이 엄청 나쁘겠지만은 지금 사둔 거 자체는 또 싸게 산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사이클이 있겠죠. 육 개월 될 수도 있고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뭐 이 년이 될 수도 있긴 있는데 어느 정도 조금 내려간다 하더라도 원자재단에서 원자재단에서 조금 올라오고, 그리고 수요단에 대한 어떤 이슈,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파업 종료도 큰 하나인데 뭐 파업 종료가 약간은 아마 현재 분위기에서 노조에 유리하게 협상이 되긴 될 건데 뭐 어쨌든 간에 다시 테, 뭐 우리 심리적으로 테슬라의 주가라든지 이런 거, 그 다음에 공장 정설이 순환이 되는 거, 그렇게가 진행될 때 아마 본격적인 흐름이겠죠. 그러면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단기 급락에 따른 지수와 동행하는, 그렇죠? 지수와 동행하는 단기 급락 펀더멘탈즈의 문제보다는 지금부터는 이제 배터리 관련주는 펀더멘탈이 아니에요. 또 지나왔기 때문에 펀더멘탈 이슈는 이제 어느 정도 또 끝나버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바라봐요. 삼성전자도 하이닉스도. 그러면 다시 모멘텀 플레이거든요. 펀더멘탈은 숫자고 모멘텀은 기대감이란 말이죠. 그렇죠. 이게 펀더멘탈이고 모멘텀이란 거는 기대감입니다. 과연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이러한 모든 타구를 해가지고 실적 시즌이 끝나는 시점에서 약간 이제 이벤트가 마무리되면서 그러한 흐름으로 이제 정말 변하는지 그게 좀 지켜보는 다음 주에 중요한 사이, 인사이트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모멘텀 다시 여기까지 하죠.